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 12월식으로 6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9,210만원에 상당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로디움 실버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4,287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하이패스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박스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